하란이라고 하는 그 바벨론 위 지역에 하란이라고 하는 지역에 갔는데 그때 마침 거기서 아버지가 돌아가십니다. 평생 자기의 정신적 지주요, 자기 삶의 주주요, 자기를 지금까지 키워왔던 그 아버지가 하란에서 운명하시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나온 것도 아니에요. 그때 아브라함은 무슨 갈등을 했겠어요? 돌아가자. 아버지가 가자고 해서 나왔지 내 힘으로 나온 거 아니다. 여기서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거기서 장사 지내고 다시 고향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그냥 고향이 있는 거예요. 가자, 다시 컴백할 수도 있어도 갈까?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고 너를 복의 근원 되게 하겠다, 하나님 따라갈까? 이 갈등이 있었던 거예요. 이러한 갈등 가운데 살 길이 막막하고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앞은 캄캄하고 뭘 어디로 가란 말이야. 근데 오늘 여러분 보세요. 4절 말씀 다시 한번 좀 읽어봅시다. 이해라는 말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신앙의 대가가 될 수 있었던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냐? 아브라함은 삶의 편안함이나 자기가 원하는 그 길이나 인간의 명예나 이런 것이 눈에 보인다고 할지라도 그 길을 따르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이 이러한 갈등 가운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원어에는 하나는 로고스라는, 많이 들어봤죠? 문자화된 이 말씀, 제가 선포하는 이 말씀, 이런 거 로고스라, 일반적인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말씀이에요. 누구나 들을 수 있는 말씀이 로고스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지만 기도 가운데 기도자들이 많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레마가 있어요. 레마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똑같은 원교를 가지고 다 설교를 해요. 내가 뭐 한 사람 한 사람 따라 맞춤 설교를 할 수가 없어요. 일반적인 설교를, 이게 로고스를 지금 선포하고 있어요. 그런데 듣는 여러분들은 각자 다 다르게 들어요. 이상하지요? 은혜 받은 게 다 달라.
만약에 이게 한 가지라면, 하나님의 말씀이 한 가지라면 이건 획일화된 거예요. 이건 군대 명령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일반적인 말씀이 아니라 각자 각자에게 들려지는 게 다 달라. 깨닫는 게 달라. 자기에게 주어지는 말씀이 다 달라. 이게 레마입니다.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이거 내 거구나. 하나님이 오늘 이래서 나를 부르셨구나. 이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이 우중에 딴 데 갈 약속도 못하게 하시고 이곳으로 나를 강력히 이끌어 주셨구나. 그 말씀이 딱 가슴에 꽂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잡고 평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 그 명령에 순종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순종하며 사는 오늘 우리 예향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게 지금 하란에서 겪는 거예요. 하나는 아브라함은요, 7절에 보니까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8절에 보니까 거기서 베델 동쪽 산 옮겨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니 그랬어요. 예배는 최상의 가치 있는 신분을 가진 자만이 할 수 있는 행위인 거예요. 오직 성도만이 할 수 있는 행위가 예배인 거예요. 그게 worship이에요. 우리는 가장 가치 있는 하나님이 성도라는 신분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가장 가치 있는 분께 드리는 거예요. 그게 예배인 거예요. 예배는 신앙과 믿음을 담는 그릇과 같습니다. 물이 그릇에 담겨 있을 때 물이 보존됩니다. 우리의 신앙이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유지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가 악한 마귀 사탄들이 많은 성도들을 뺏어갑니다. 왜? 두려움 때문에 예배를 참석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그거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 팬데믹이기 때문에 그리 아니할 수도 없죠. 또 강제적으로 못 드릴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경계해야 될 게 뭐냐면, 이렇게 예배를 못 드리는 가운데 우리의 신앙은 줄줄줄줄줄 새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중엔 빼싹 말라서 다시 마중물조차 오를 수 없는 신앙의 위기 가운데 올 수도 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승리한 것은 예배자였기 때문에 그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소통하고 축복의 줄이 끊어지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간직하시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